여기 있는 아이의 사진, 미국에서 태어난 다섯 살 된 루크 루엘만이라고 하는 어린아이였어요. 그는요, 어느 날 엄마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엄마, 여기 너무 뜨거워. 죽을 것 같아. 아, 다섯 살 된 아이가 할 얘기는 아니잖아요. 그러다가 어느 날 루크가 엄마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엄마, 나는 루크가 아니야. 난 다른 사람이야. 부모는 너무 놀랬어요. 루크가 어느 날부터 정말 아이들이 할 수 없는 어른들도 하기 이상한 그런 소리를 하기 시작했으니까요. 그런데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또다시 엄마에게 무언가 자신의 다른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엄마, 난 여자야. 난 서른 살 정도 먹었고 흑인 여성이었어. 내 이름은 파멜라야. 아이의 주장은 점점 구체적이 되어갔어요. 그녀는 사실 삼십 대 파멜라라는 흑인 여성이고 천구백구십팔 년 시카고에서 일어난 대형 화재 사건으로 사망한 여성이라고 주장하는 거죠. 자, 그렇게 주장을 하면서 자기가 사실 그때 거주하고 있던 빌딩에 큰 화재가 나서 불을 피하기 위해서 빌딩에서 뛰어내리다가 그만 사망했다는 얘기까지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깨어나서 보니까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어린아이가 되어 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부모로서는 너무도 믿기 힘든 이야기였어요. 다섯 살밖에 안 된 아이가 이런 말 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이 이야기가 너무도 구체적이라는 거죠. 아이가 이 모든 이야기를 꾸며낼 수 있었을까요? 루크는 글을 배우지도 않고 읽을 줄도 몰라요. 세상 물정도 모르는 완전 철부지 아이인데 자꾸 아이가 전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니까 엄마가 조사를 시작합니다. 천구백구십팔 년도 시카고에서 있었던 화재 사건에 대해서 조사해보기로 해요. 그런데 루크의 엄마가 깜짝 놀라게 됩니다. 왜냐면 실제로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시카고에서는 대형 화재 사건이 발생했었다고 하니까요. 구십팔 년도에 시카고의 팩스턴 빌딩에서 있었던 사건이에요. 아주 큰 화재가 발생했는데요. 수많은 사람들이 죽거나 다쳤어요. 사실 그 당시에 이 사건으로 죽었던 사람은 열세 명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망자 명단을 루이스의 엄마, 루크의 엄마가 받아보게 돼요. 그런데 그 사망자 명단에는 파멜라라는 흑인 여성이 존재했습니다.
나이 어린 루크가 말했던 이 전생의 내용이 소름 끼칠 정도로 실제 상황과 일치했던 거죠. 당연히 엄마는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한 번도 아이에게 이런 이야기를 해준 적이 없었고 루크가 이걸 다른 데서 들을 데도 없었고요. 인터넷 검색이요. 다섯 살밖에 안 된 아이예요. 글도 못 읽는 거고요. 이 이야기는 굉장히 유명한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 아이들의 전생을 기억하는 아이들에 대해서 연구하고 있는 교수는 어, 그 교수 중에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 버지니아 대학의 짐 터커 교수라는 분이 있는데 실제로 자신의 전생을 마-, 이야-, 기억하고 있는 많은 아이들이 이 우리 전 세계에 존재하고 있다는 많은 예를 들어주셨어요. 그래서 또 다른 이야기를 가져왔습니다. 다음 이야기는 또 한 번 미국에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오클라호마에 사는 다섯 살 된 라이언이라는 아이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천십 년, 라이언 굉장히 평범한 아이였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티비를 보다가 엄마, 나도 옛날에 저런 배우였는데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엄마가 무슨 말이야 했더니 정말이야. 나도 예전에 이런 데서 영화를 찍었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엄마는 처음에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아이가 티비를 보면서 영화를 보면서 계속 그런 얘기를 하니까 엄마도 조금 궁금한 마음에 뭘 네가 뭘 했었는데 라고 얘기를 해봤더니 난 천구백삼십 년대 영화 배우였어 라고 얘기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어디 애가 꿈을 꿨나 생각을 했었죠. 대수롭지 않게 넘겼어요. 그러던 어느 날 라이언이 엄마, 오늘 내가 꿈에서 영화를 찍었어 하면서 엄마에게 말을 건네요. 그런데 아이가 촬영 현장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옛날에 그 촬영 현장에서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는지 또 배우는 어떻게 연기를 하는지 그 누구도 가르쳐 준 적이 없는 그 리얼한 헐리우드의 상황을 자신이 직접 묘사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천구백사십 년대 최고의 섹시 배우로 불리고 있었던 리타 헤이워드라는 배우를 언급하면서 엄마, 리타 헤이워드 내 친구였어 라고 얘기를 해요. 이천 년도에 리타 헤이워드라는 배우를 꼬마애가, 다섯 살 난 꼬마애가 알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것뿐만이 아니었어요. 이 아주 그 오래된 시절에 미국에서 판매를 하고 있었던 이 트루 에이드라는 음료수가 있대요. 지금은 미국에서 판매하고 있지 않아요. 트루 에이드. 그런데 이 트루 에이드를 엄마한테 달라 그러는 거예요. 엄마, 나 트루 에이드 먹고 싶어. 근데 여기는 이천, 이천십 년도예요. 이건 전혀 생산되고 있지 않아요. 근데 아이가 이걸 달라고 하는 거죠. 이미 단종된 지 오래됐어요.
엄마는 점점 이상하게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천구백삼십 년대에 할리우드에 관련된 서적을 아이에게 빌려다가 읽어줬죠. 그러던 중 아이가 한 사진을 가리키면서 엄마! 이게 나야! 라고 지목했어요. 그게 누구였냐면 바로 이 사람이에요. 어, 소름 돋아. 나 왜 소름 돋지 갑자기? 이 사람의 이름은 마티 마틴이라는 사람입니다. 사실 많은 영화에 출연을 한 유명한 배우는 아니에요. 조금 몇 편 그 출연한 작품이 몇 개 없는 무명 배우였어요. 그런데 점점 더 애가 구체적으로 여기에 대해서 설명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아이를 의사에게 데려갔죠. 그랬더니 아이는 자신은 과거에 영화에 출연을 했었고 그 영화에 대한 정확한 묘사를 하기 시작했고, 게다가 사실 자기는 흑인 가정부와 또 자기의 집 이름에 바위라는 이름이 들어간 저택에 살고 있었다라는 얘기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어, 자기가 사실 큰 배를 타고 다녔었고 호화로운 세계 여행을 했었다고 얘기를 해요. 음, 근데 무명, 그렇게 유명하지 않은 배우가 무슨 호화 생활을 한 것까지 얘기를 했다? 이건 누가 봐도 약간 허언증에 있는 아이의 이야기 같잖아요. 그래서 의사도 그렇게 신빙성이 없다고 여겨졌어요. 하지만 엄마는 달랐어요. 엄마는 아이가 자기라고 주장하는 이 마티 마틴의 삶을 조사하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사실 마티 마틴은 상당히 부잣집에서 태어난 사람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마티 마틴이 어, 실제로 살았을 때 대저택에 살았었고요. 흑인 가정부를 두고 있었고 배우로서 성공하지 못, 못, 성공하지는 못했지만 자기가 소속사를 차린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큰 성공을 거둬서 돈을 많이 축적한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걸 어떻게 알게 됐냐? 이 마티 마틴의 딸한테 엄마가 전화를 걸게 됐어요. 실제로 딸이 살아있어요. 그런데 여전히 의심스러웠어요. 그래서 엄마가 이 자신의 아들에게 살아있을 때 마티 마틴의 아내 사진을 다른 전혀 상관없는 사진 네 장과 함께 섞어서 아이에게 보내줬어요. 보여줬어요. 그랬더니 아이가 정확하게 아내 마가렛의 사진을 선택하면서 누군진 모르겠는데 왠지 친숙하네? 라고 말하게 됐죠.
그런데 여기서 또 다른 점이 있었어요. 어, 사실 마, 어, 그 아이 있잖아요. 꼬마 아이가 나는 마티 마틴이었어요라고 주장하는 꼬마 아이가 자기, 자기는 육십일 년을 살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전생에서 육십일 년을 살았다고 했지만 사실 마티 마틴은 오십구 세의 나이로 생을 마감했어요. 그래서 엄마가 아, 얘가 그냥 어디서 이렇게 주워 들은 걸로 또 거짓말을 하나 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마티 마틴이 출생신고를 이 년 늦게 했던 거죠. 그러니까 그는 총 육십일 년의 삶을 살다가 간 거였어요. 모든 조사 결과 아이의 말이 딱 들어맞게 된 거죠. 하지만 이 전생을 연구했던 교수의 말에 따르면 아이들은 아이였을 때는 이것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기억을 하지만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기억은 희미해진다고 해요. 그리고 그 실제로 그런 현상들은 자연스러운 것이고요. 그러면요, 혹시 우리 주변에 있는 아이들도 아주 어렸을 때는 다들 전생을 기억할 수 있는 걸까요? 그런데 그게 뭔지 몰라서 제대로 표현을 못하다가 그냥 나이가 들면서 그냥 그게 자연히 없어지는 건가요? 그럼 저도 어렸을 땐 전생을 기억했을 수도 있을 거, 있는 걸까요?